자, 인형이들 안녕하십니까? 인형맨의 친구권이요. 오늘은 제가 인형이들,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를 또 해보겠습니다. 인형이들은 주말 잘 보내고 보냈죠? 자, 일단은요, 게임을 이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저 같은 경우는요, 인형이들, 저는 일단은 저는 주말을 잘 보내고 왔습니다. 전 주말을 아주 잘 보내고 왔습니다, 인형이들. 일단은 제가 주말에 뭐 했냐면요, 인형이들. 저 같은 경우는요, 일단은요, 인형이들. 저는요, 주말에요, 인형이들. 전 주말에 라이브를 잠깐 하고 왔습니다, 인형이들. 그리고 일단 일요일, 토요일날 뭐 했냐면요, 인형이들. 저 같은 경우는요, 토요일날은 유튜브 좀 일단 좀 구독자 몇 명인지 좀 봤고요, 인형이들. 그리고 저는요, 라이브 토요일도 했습니다, 인형이들. 토요일이랑 일요일, 월요일 하는 거 아시죠, 인형이들? 자, 일단은 저는 일요일을 하고요, 인형이들. 일단요, 저는 일단은요, 인형이들. 제가 유튜브 라이브 하는 시간은 저도 모르겠어요, 인형이들. 일단요, 저는 하고 싶을 때 합니다, 인형이들. 이길 것 같네요, 인형이들. 뭐요, 전 지금 지게 생겼어요, 인형이들. 일단은 다시 왠지 이길 것 같네요, 인형이들. 이길 것 같습니다, 인형이들. 일단은 과연 이길까요, 질까요, 인형이들?
일단은요, 졌네요, 인형이들. 이제 끝낼게요. 아, 끝나는 게 아니지. 잠 끝낼게요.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, 인형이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, 인형이들 저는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